그러면 혈관이 다시 이완되겠네. 이완돼서 혈류가 잘 통해지겠네. 왜? 아니, 심부온이 유지된 상태인데 이걸 계속 수축할 필요가 없잖아요. 그럼 동상이 오니까. 그래서 제가 패러독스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? 피부 혈관 수축 반응이 더 민감하게 일어나는 저온 순응이 일어나면, 완성되면 혈관 이완이 더 민감하게 잘 일어난다라고도 표현해요. 혈관이 더, 피부 혈관이 잘 더 이완되더라 라고 표현한단 말이에요. 이 반응이 더 큰 거죠. 저온 순응이 일어나기 전보다 혈관 이완이 더 잘 된다라고 표현한단 말이에요. 사실은 수축이 더 잘 되다 보니까 심부온이 잘 유지되고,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수축할 필요가 없고, 그러다 보니까 이완이 일어나는 거거든요. 그래야 동상도 잘 안 걸리고, 그쵸? 그래서 혈관 이완 반응이 더 민감하다라고 표현하는 거지, 그걸 오해하면 안 됩니다. 저온 순응이 일어났다고 해서 혈관이 그냥 이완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까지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려요. 예. 아, 그리고 오늘이 이제 삼백팔십칠 회인데 삼백팔십육 회를 하고 칠 회까지 좀 시간이 걸렸어요. 제가 좀 어디를 좀 다녀왔습니다. 휴가는 아니었고 공부하러 다녀왔고, 삼백팔십팔 회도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예, 제가 공부하러 또 어디를 잠깐 다녀옵니다. 예. 양해를 부탁드린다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예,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.